안녕하십니까. 돈 나와라 뚝딱 도깨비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부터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코인베이스의 판결로 인해 리플과 SEC와의 소송이 이제는 대법원으로 갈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데요. 내용을 알아보자면 XRP를 증권으로 분류하던 것을 두고 리플과 SEC 사이의 법적 싸움이 미국 최고 법원으로 향할 가능성이 나오며 이 같은 가능성은 최근에게 유리한 코인베이스 사건의 최근 판결 이후 주목을 받았습니다. 최근 이 같은 판결은 암호화폐 회사들의 실제적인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번 코인베이스 판결에서 볼 수 있듯이 SEC 접근 방식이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자산 시장에 다소 실용적이지 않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 같은 논쟁들은 암호화폐 산업의 핵심 딜레마로 작용하게 됩니다. 즉, 불분명하거나 비실용적인 규정에 내에서 운영하는 방법을 강조하며 앞으로 나아갈 명확한 길을 찾는 것이 전 세계 암호화폐 규제의 미래를 형성하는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리플은 SEC의 주장에 와서 싸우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으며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 우리는 끝까지 함께 싸울 것이라며 강력한 회사의 의지를 밝혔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확고한 입장은 SEC와의 중요한 법적 싸움이 곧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며 이번 SEC와의 리플과의 싸움이 잠재적으로 대법원 판결로 인해 전체 암호화폐 산업에 획기적인 법적 선례를 세울 수 있을 것이고 궁극적으로 미국 암호화폐 규제의 미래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네, 리플의 최고 법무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회사가 지난달 SEC가 제출한 법원 서류에 대해서 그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여름 토레스 담당 판사는 XRP의 개인 판매는 증권법 위반이 아니지만 기관 판매는 증권법을 위반하다고 판결했으며 SEC는 리플이 수년간 증권법을 위반했다고 비난했었죠. 따라서 알데로티는 리플이 일주일 이내 SEC가 요구한 벌금에 답할 것이라 말하면서 4월 22일까지 SEC의 처벌 요청에 대한 답변을 제출한 예정이고 SEC는 5월 6일까지 답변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조만간 답변을 제출해야 하며 답변에 대한 충분한 자신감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출한 답변으로 인해 리플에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기대가 되는 상황이죠. 이어서 리플의 가격이 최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1달러의 가격을 회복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지난주 XRP의 실적은 암호화폐 시장의 조정으로 인해 약 20%의 하락을 경험했으며 리플과 SEC 사이에서 진행 중인 법적 싸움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죠. 리플과 SEC는 2020년 말부터 법적 공방을 벌여왔지만 CEO와 공동회장은 무죄를 받았으며 이제는 리플이 긴 싸움을 끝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리플의 승리는 SEC가 향후 암호화폐 관련 소송에서 손해배상을 추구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고 XRP에 대한 투자자의 신뢰를 더욱 높아지면서 1달러를 향해 랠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향후 이 소송의 전망이 어떻게 흘러가며 진행될지 많은 투자자들의 기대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겠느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 사실 우리가 요즘 세상을 이야기하기 위해선 이 AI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거든요. 정말 이 AI 덕분에 우리가 그동안 잘 몰랐던 분야에 접근하고 공부하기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너무 쉬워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뭐 하나 배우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었는데 지금은 AI 인공지능이 우리의 일을 대신해주고 있잖아요. 실생활에서만 봐도 요즘에는 로봇 청소기 같은 것만 봐도 청소도 이제 로봇이 알아서 척척 해주고, 지금도 주식시장에서 난리 나고 있는 챗 GPT, 이게 정말 대박인 게 그냥 입력만 하면 학교 숙제부터 회사 업무 자료 조사까지 우리가 힘들게 인터넷에서 일일이 검색하지 않아도 AI가 알아서 전부 찾아서 보고서까지 써주고 이제는 평가도 AI가 대신해주는 세상이 된 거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 같으면 우리가 뭐 주식 공부, 코인 음봉 양봉 이런 거 차트 공부한다고 주식이나 코인 잘하시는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뭐 무슨 하일 기법, 양양 음양 기법, 정말 다양한 기법들 배운다고 여기저기 사이트나 단톡방 같은 데 기웃거리면서 공부하고 뭐 어떤 공시정보나 긴급 뉴스 같은 거 보려고 하루 종일 뉴스 검색하면서 정말 내 시간과 노력을 엄청 쏟아부어야 했었는데 이제는 세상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 매수한 종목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이게 궁금해가지고 일하면서도 수시로 쳐다보고 잠자면서 계속 불안해서 수시로 생각이 나고 하루 종일 막 궁금하고 불안해서 뭐 핸드폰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계속 막 신경 쓰고 그런 시대는 이제 더 이상 끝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또 제가 이런 말 하면 아니야, 나는 그냥 사놓고 신경 안 써. 그냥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묻어버려. 뭐 이런 싫은 분들도 있고, 가격이 떨어져서 물려버리며 이거 그냥 냅두면 언젠간 오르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계속해서 들고 있다가 진짜 상폐되고 거래도 안 돼서 날아가는 사람들 주위에 정말 많이 있잖아요. 아니면 나중에 가격이 확 올라가지고 이제 아 어느 정도 이제 올랐구나 싶어서 팔았더니 그 다음 날도 아니야. 그냥 팔자마자 갑자기 막 미친 듯이 급등해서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사자마자 바로 갑자기 뚝뚝뚝 떨어져가지고 막 땅을 치고 후회한 적 많이 있을 겁니다. 주위에. 인정하시죠? 근데 이게 전부 뭐 때문에 그런 거냐? 바로 이 사람의 감정의 변화와 순간적인 내 욕심 때문에 이 충동적인 마인드 컨트롤이 안 돼서 사고 팔아야 하는 이 최적의 타이밍 전부 다 놓치는 건데요. 만약 우리가 사고 팔고 하는 이 모든 행동을 이 AI를 통해서 자동화할 수 있다면요. 굳이 내가 정말 피곤하고 번거롭게 24시간 내내 시장을 보지 않더라도 알아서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말은요, 우리가 정말 전문가가 될 정도로 힘들게 차트 공부를 하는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고, 정말 내가 누워서 숨만 쉬고 있어도 돈을 벌 수 있는 매매 방법이 바로 이 AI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걸 어떻게 하느냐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서도 똑같이 적용 가능한 거니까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그대로 따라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보통 매매를 하다가 물리는 사람들 대부분이 어떠한 지식이나 아무런 공부도 없이 이미 급등하고 있는 종목에 앞으로도 오를 것 같아서 따라 들어가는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 정도면 다 내려왔다 싶어서 내려가는 종목의 저점 매수를 공략한다 하시거나, 그것도 아니면 나는 정말 워렌 버핏처럼 장기적으로 볼 생각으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지금 여기에 기록되어 있고 제가 등록해 놓은 수치들과 지표들은요, 제가 실제로 전문가들이나 분석가들이 차트에 띄워놓고 보는 보조 지표들을 돈을 주고 배워온 것도 있고요. 매 주말마다 제가 직접 학술 세미나나 스터디 모임까지 나가면서 오랜 시간 공부를 해서 만들어 둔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부터 이것저것 자동 매매 기법도 정말 여러 가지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공식도 직접 제가 만들어가면서 정말 이것저것 다 사용해봤었는데요. 현재 시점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AI가 찍어주는 타이밍에 자동 매매를 연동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제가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 종목당 최소 100만 원 이상씩 제 사비 써가면서 일주일 단위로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봤고요. 승률은 정말 아쉽게 100%는 아니고요. 정말 솔직하게 공개하면 한 90% 정도 현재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좋은 점이 다들 거래하시다 보면 장이 하락장인데도 그날 아무리 못해도 한두 개 정도는요, 시장의 흐름과 상관없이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아니면 완전히 장이 내렸을 때 한 번쯤 이런 생각들 해보셨을 거예요. 아, 지금 완전 저점인데 딱 이럴 때 들어가서 반등 나올 때 팔면 무조건 수익인데, 이런 거 내가 생각만 해보지 사실 진짜 오래 공부한 분 아닌 이상 눈으로만 보고 그냥 지나쳤을 겁니다. 그러고 나중에 딱 저점에서 급등하는 거 보고 아, 저거 그때 그냥 살걸 이 생각 들면서 후회하고 그러는데, 사실 그런 생각들이 전부 우리가 마트에서 쇼핑을 할 때 충동 구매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근거 없는 욕심과 충동에 사로잡혀서 수익 볼 것도 더 못 보고 손실 안 볼 것도 더 손해를 보게 되는 건데, 이런 게 반복되다 보면 사람이 점점 위축이 되고 정말 좋은 종목이 나오고 정말 좋은 기회가 왔는데도 충동 구매해서 물린 종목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갈팡질팡하게 된단 말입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이제 시장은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들이 흘러 넘쳐나는 그런 시장이거든요. 근데 아무리 시장이 좋고 전망이 좋아도 내가 아무런 지식도 없고 공부도 안 하고 그냥 이곳저곳 막 뛰어들어가서 돈 집어넣고 그러면 성공하기 힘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계좌가 무너지는 지름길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건 코인이나 주식뿐만 아니라 뭘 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뭐 지금부터 또 공부를 시작하고 뭘 배우기엔 진짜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고 바쁘잖아요. 피곤도 하고 쉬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개발된 게 뭐예요? 인공지능 로봇, 사람 할 일을 대신해주는 AI잖아요. 요즘 내노라는 투자 전문가를 대부분이 자동 매매를 사용하는 이유가 굳이 내가 힘들게 노력하지 않아도 되고 오히려 사람이 못하는 냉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대신해주고 시장 전체를 단 10초 만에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분석을 할 수가 있고 우리처럼 감정에 휩싸여서 충동적인 매매를 안 하기 때문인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바로 돈 한 푼 안 들이고 누구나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자산운용사의 트레이더들 수가 대폭 줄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지금 시대가 사람 목숨이 걸린 운전도 테슬라의 전기자동차가 직접 알아서 자율주행으로 하는 시대인데 이런 투자 매매도 이제는 직접 매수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AI 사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손실의 대부분이 이 사람의 충동 매매나 실수에서 나오는 건데 이 자동 AI가 하게 되면 감정이 없어요. 그래서 충동 매매할 것도 없겠죠. 그리고 사람은 24시간 깨어 있을 수가 없어요. AI는 24시간 돌아갈 수 있고 우리 코인 시장도 주식 시장이랑 다르게 24시간 하루 종일 거래가 가능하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루 종일 내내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을 먹고 저녁에 가족들이랑 밥을 먹거나 어디 밖에 나가서 술 한잔 할 때도 24시간 내내 시장에선 내가 모르는 사이에 수도 없이 상승과 하락의 반복이 계속되는데 사람이 하면 필연적으로 놓칠 수밖에 없는 이 모든 기회들을 이 AI는 전부 잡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완벽하다는 사람도 이보다 더 완벽하게 할 수는 없거든요. 왜? 사람인 이상 밥은 먹고 잠은 자야 하는데 이 AI는 이 모든 걸 해결해 주거든요. 내가 한번 세팅만 완료해 놓으면 그 이후에는 신경을 쓰던 안 쓰던 이거랑 상관없이 24시간 내내 자동으로 돈을 벌어다 준다는 겁니다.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상위 1%의 삶을 살아가는 앞서 나가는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서 그 자산을 이제는 24시간 내내 불리고 있습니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누구나 상관없이 전부 무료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 이 프로그램을 이제 핸드폰에서도 쓸 수 있도록 안드로이드랑 아이폰에서도 연동이 될 수 있도록 개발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정말 수익 나오는 거를 실시간으로 핸드폰 알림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시장을 주시 안 해도 되고 그냥 어떻게 됐는지 사고 팔고 그 결과만 핸드폰 알람으로만 확인하면 되는 거겠죠. 요즘 정말 젊은 세대들부터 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만 쓰고 있는 바로 이 자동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남들은 이미 시작해서 전부 돈을 벌기 시작했는데 나 혼자 안 하고 있고 뒤처지고 있는 거는 완전히 손해보고 있는 겁니다. 로봇 청소기가 아무리 좋다고 편하다고 해도 내가 필요가 없다 느껴서 안 쓰고 있으면 그냥 힘들게 직접 매일매일 청소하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이제 AI 자동 매매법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 매매법을 사용해서 이제 24시간 내내 편하게 로봇 청소기처럼 자동으로 돈을 빨아들일지 말지는 여러분이 직접 선택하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처럼 계속해서 내가 직접 우왕좌왕 하다가 손해볼지 말지 선택을 해야 한다는 거죠. 남들은 이미 다 돈을 벌고 있어요. 그럼 우리도 늦기 전에 빨리 이 시장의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 저거 무료로 공유한다고 해놓고 이거 돈 받고 파는 거 아니야? 아니면 뭐 가입하라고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이런 관심을 받아서 제가 앞으로 더 유명해지고 제 채널이 빠르게 성장하는 거 이거 하나만 바라보고 있고요. 앞으로 제가 더욱 성장해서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도깨비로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포함이고요. 이거 받으면서 제 채널 키워가는 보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정말 열린 공간이고 제 채널이 더 많이 커질수록 더 많은 분들께 제가 가진 많은 노하우 꿀팁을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거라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저를 도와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인생의 기회가 세 번 온다고 하잖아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제가 드리는 지금이 바로 그 기회가 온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밑져야 본전이니까 제가 드리는 기회를 지나치지 마시고 한 번만 꼭 잡아보시고 시작해보세요. 제가 직접 제작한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단 한 번의 설정만 하신다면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어떤 거래소든지 다 활용이 가능하도록 정말 다양한 거래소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 준비했고요. 실행하는 방법은 그냥 클릭만 하시면 바로 진행이 되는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어려울 것 같거나 모를 것 같다고 너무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한눈에 딱 알 수 있도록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010-2836-7127, 010-2836-7127 여기로 도깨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는 걸 제가 알아볼 수 있어야 하니까 절대 잊지 말고 문자로 도깨비라고 적어서 남겨주시면 되고요. 나는 좀 남들보다 빠르게 알고 싶다, 남들보다 먼저 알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 도깨비 화이팅! 도깨비 최고! 도깨비 사랑해! <laughs> 이런 식으로 응원의 문자를 넣어주신다면 더 제 눈에 띄겠죠? 예, 제가 전화랑 문자가 정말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오고 있는데 약속드리겠습니다. 한 분도 제가 빠짐없이 제일 빠르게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다 문자 도깨비라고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도깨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